자, 무엇을 가리켜 음양이라 하며 지금까지 설명해 왔습니다. 음양은 무엇인가? 왜 음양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생성시키고 무엇을 이루어 나가고 뫼비우스의 띠처럼 계속 돌고 돌게 만드는가? 그 음양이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무극은 절대적인 차원이라고 그랬어요. 물질이 없기 때문에. 태극은 상대적인 차원이라는 것이죠. 결국 천의 기운이 무극의 기운으로서 절대적 차원인 것이며, 지의 기운이 물질과 비물질, 그러니까 물질과 공간적 차원이 있기 때문에 태극의 차원이라 한 것이고, 또 이는 인간적 차원으로서 상대성이 벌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모든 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음양을 통해 오행으로서 화합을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것이에요. 결국 음양 오행도 뭐예요? 선순환입니다. 순환을 일으키지 못하면 상충이 일어나고, 또 안으로는 상극이 일어나고, 또 서로의 기싸움으로 상비가 일어나요. 그 힘싸움하는 것이요. 나와 같은 이들만 많으면 내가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너 잘났다 나 잘났다 하는데 저마다의 자기 이론이 맞다 들고 나오면 받아들이는 이들이 없으면 성장하는 에너지도 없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오행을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았던 오행은 동물 차원의 오행인 것이고, 내가 가리킨 차원은 육생의 동물 차원에서 인생의 사람의 차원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세계를 열어주고자 하는 것에 있어요. 오행은 뭐를 가리키느냐 하면 목화토금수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 목은 나무, 말 그대로, 화는 불, 토는 흙, 금은 쇠, 수는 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벌써 천지음양의 조화가 이 목화토금수에 잘 하고 있다. 상생과 상극과 상비가 있는 것이다. 그럼 목은 뭐예요? 목은 쉽게 해서 동쪽을 얘기를 하고, 동쪽은 그 하루의 시작이고 1년의 시작임을 알기 때문에 모든 시작의 색은 청색이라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화는 동쪽에서 그 태양이 뜨면 중천에 뜨는 것이죠. 그 청색에서 발하는 게 적색이에요. 태양이 중천에 뜨는 곳을 중쪽이다. 그 이 중쪽, 이 화, 이게 가장 인간이 생활하면서 활동력이 왕성할 때, 이때를 가리켜 우리는 기성의 핵심이 되는 것이다. 기성인이 되는 것이다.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이 기성인이 핵심이 되었을 때 자기의 철학적 관념을 바로 세우지 못하면 30대는 파종의 계절, 또 생의 계절, 자기의 가치적 사고를 심어서 자기의 삶의 그 뿌리를 만드는 그 시기에 뿌리를 제대로 세우지 못하면 40대가 흔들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토는, 목과 토는 흙을 얘기를 해요. 근데 흙의 색은 무슨 색이에요? 황색이라는 얘기예요. 지판의 모든 것은 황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황색은 뭐예요? 중앙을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은 뿌리, 몸통, 가지로 이어졌고 상, 중, 하 차원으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예요? 천, 지, 인의 차원으로 그 운행되어 나가는 세상에 그 중심이 황이라는 얘기예요. 황은 사실 인간이 발을 디디고 살아가는 곳이고 모든 육생의 만물이 자라나는 곳이에요. 하늘의 기운을 받기도 하는 것이고 인기가 인간으로 승화되기 위해 법을 만드는 그러한 곳이기도 하는 곳이죠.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인간도 딱 세 개의 차원, 흑인, 백인, 황인으로 나누어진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 다음에 이 금은 쇠를 얘기를 하고 백을 얘기를 하고 서쪽을 얘기를 해요. 결국은 뭐예요? 이 서쪽은 결과를 나타내죠. 그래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중쪽에 머물러 서쪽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어요. 하루의 일과가 마치면 그때는 하루의 일과에 대한 결실, 논하는 것이고, 또 1년으로 얘기하면 가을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1년의 결실을 뜻하는 곳이에요. 무슨 육생의 결실을 뜻하는 것이고, 그 육생의 열매가 얼마나 맛있게 익었는가는 그 영양 성분 정신양이 뿌리를 통해 몸통으로 얼마만큼 올라갔느냐에 따른 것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서양은 가지로서 육생량을 담당하는데 그 백인이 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고, 그 육생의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결국은 뭐예요? 1988년 전후로 서양의 육생 물질 문명이 백인들이 배에 실어서 갖고 왔어요. 그 바다의 항로는 하늘의 항로라고 얘기했어. 천의 향기, 천. 천의 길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천에서 하늘의 길은 아니에요. 하늘의 길은 지상의 길이 열릴 때 하늘의 길이 열리는 것이지, 하늘의 길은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길인 것이에요. 그래서 육생 물질 문명이 발전하면 모든 육생량은 해양을 통해 전부 전해지게 되어 있어요. 육생량은. 왜 해양을 통해 전해지게 되어 있어요? 물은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져 물질에서 이 물질에서 육생의 생명체가 살아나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준 게 육생량이다. 기본적인 에너지는 이 육생 안에 모든 게 있다. 기본으로 주어진 이 차원은 하늘이 담당하지만 앞으로 이 기본적으로 담당한 육생의 그 너머의 차원은 지기에서 살아가는, 땅에서 살아가는 인간이 그 법도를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다. 그 법도가 법인 것이다. 그래서 이 결국은 이제 금에서 수는 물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 수쪽, 동쪽을 얘기를, 북쪽을 얘기를 하는, 물은 북이에요. 북망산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왜 내가 그 남북을 중심잡이 질량으로 얘기를 했나? 남쪽은 그 여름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지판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북쪽은 지판이 없는 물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북망산을 얘기해요. 그래서 지판은 정확히 나누어져 있어요. 북쪽은 그 물로서 북쪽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는 북해, 북해라고 그래. 물이라고 그러는 거고, 남쪽은 남반, 남반, 그 땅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건 중심잡이 질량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남과 북. 중심잡이 질량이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 동과 서, 동쪽과 서쪽은 해가 동쪽에서 뜨고 중쪽에서 머무르고 서쪽으로 질 때 우리는 하루의 결과물을 이루어내야 되는 것이고, 1년은 가을이라 1년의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과 북은 운용의 주체, 중심잡이요. 그 동과 서는 활동의 주체, 생장수장을 담당한다고 그랬어요. 목은, 목화토금수의 목은 동쪽을 얘기를 해요. 모든 시작의 근본. 그러니까 동쪽은 청생이니까. 그리고 화는 남쪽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토는 중앙입니다. 토는 중앙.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중심잡이 질량이 없음으로 인해 인간은 살아가지 못해요. 딱 지판이 토, 딱 물이 수. 어떤 이들은 이 토국수라고 그래요. 토가 물의 흐름을 막는다. 그래서 극극. 하지만 지극한 관계, 남녀의 관계라 얘기할 수 있고, 활동의 주체와 운용의 주체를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물이 지판을 감싸주기 때문에 지판에서는 무엇이 일어나요? 육의 생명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육의 생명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인간이 살아가는 것이에요. 결국 모든 육의 생명체로 만들어진 육생량은 너와 나를 하나로 연결시켜주는 매개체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 매개체는 무엇일까요? 방편이라는 것이죠. 인계가 인육을 벗고 저승으로 돌아가면 육에 대한, 물질에 대한 이러한 방편은 소용이 없어요. 근데 왜 저승의 신마저도 육생량에 끄달리는가? 명예, 권력, 돈, 물질에 지금 저승에 있는 그 대신들도 끄달려요. 왜 끄달릴까? 그 모든 신들은 자기 자손, 자기 자손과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손이 일단 많은 인연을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해요? 돈, 물질, 권력, 영예, 이게 육생량이라는 것이에요. 육생량이 있을 때만이 인간이 온다. 인연이 온다. 이게 육생살이 선천시대의 개념으로 자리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살이 후천시대의 개념은 어떤 관념으로 바뀌어지냐? 인간이 인의 기운이 올 때만이 거기에 뭐가 와요? 명예도 오고 인기도 오고, 그쵸? 금전도 오고 물질도 오고 육생량도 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육권사를 위한 육생량이 필요했을 때는 육생량이 있기 때문에 인연이 왔지만, 결국 이 육생량을 통해 인연을 불러들인다면 또 이 인연이 뭐를 가져와요? 권력, 명예, 육생량을 갖고 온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쓰임을 다하는 것이에요. 내가 갖고 있던 육생의 기초의 작업 육생량을 선순환으로 쓰임을 다하지 못하면 육생량은 육생량에 막혀갖고 폭발해 터져버려요. 벌어들었으면 써야 되는 것이고, 이 그룹은 먹었으면 밑으로 싸야 되는데 밑으로 싸지 않고 변비에 걸렸고 먹기만 하면 오장육부 고장나 터져버려. 인간은 죽는 거랑 똑같아요. 그만큼 먹는 것만큼의 우리는 배설의 기간도 그만큼 신경을 다 써야 하는 것인데, 배설의 기간은 뭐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니까 문제는 여기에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방이 왜 자리할까요? 절대적인 차원, 무극의 절대적인 차원 천계에는 사방이 없어요. 상대적인 차원 지기에서나 사방이 자리합니다. 왜? 물질의 세계가 사방을 만들어 놨잖아요. 지판과 물과 지판의 세계를 만들어 놨고, 해는 동쪽에서 떠서 중쪽에 멀고 서쪽에서 지기 때문에 그 보이는 3차원은 보이지 않는 4차원에 의해 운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이 물질 세계의 이 사방은 물질로 인해 생겨난 것입니다. 이건 기본적인 거예요. 그리고 사계는 물질로 인해 사계가 스스로 생성이 된 것이에요. 물질이 없으면 태양과 달이 있을까요?
태양은 음양의 차원으로서 동쪽에서 떠서 중쪽에 머물다 서쪽으로 지고 돌고 도는, 그래서 그 사계의 변화가 가장 뚜렷이 일어나는 곳이 제가 어디라고 그래서 위도 30에서 45도 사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이가 사계의 변화, 사방을 통해 사계의 변화가 가장 뚜렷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그 30에서 45도 사이가 생활의 육생의 활동의 주체로서의 활동량이 가장 왕성해요. 육생 문명이 가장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금은 서쪽이고 수는 북쪽이에요. 항상 물은 뭐예요? 북망상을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죠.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뿌리 대한민국 북한산에서 보면 북한산은 주산으로서 진짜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서울이. 왜 북대문이 없을까? 그 북한산 넘어가 북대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럼 북망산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북쪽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럼 남쪽은 뭐예요? 정확하게 남쪽 거기에는 인연맞이산 남산이 있는 것이고, 인연들이 들어오게끔 남산 옆에는 남대문이 있었죠. 또 남대문으로 들어오면 서울시청을 통해 중앙청으로까지 좌회정 우회정이 쫙 서 있어요. 근데 그게 경복궁에서 보면 좌회정 우회정이 서 있다는 얘기예요. 세계의 정사를 펼칠 수 있는 그곳이 경복궁이라는 얘기죠. 그 동대문과 서대문이 정확히 이루어져 있어. 동대문과 서대문의 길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한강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고, 그러니까 청계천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에 정확히 생장수장의 질량을 나타내기에 강의 줄기도 뿌리에서는 그에 맞춰 흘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 흐르다 보니까 종로도 동에서 서로, 을지로도 동에서 서로, 퇴계로도 동에서 서로, 생장수쟁의 길이 정확히 나와 있어요. 사대문 안에. 이것을 누가 만들어 놨을까요? 인간이 만들어 놨을까요? 아니, 대자연이 만들어 놓은 길을 인간이 개척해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고, 거기에 경복궁을 졌는데, 경복궁을 창건한 이후에 우리는 조선시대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경복궁을 한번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누가 썼냐? 소련이 썼고, 누가 썼냐? 일본이 썼고, 누가 썼냐? 미국이 썼어요. 그러면 그들은 전부 뭐예요? 좌의정, 우의정에 있는 이들이라고. 그러면 우리 민족은 누구예요? 우리 민족은 좌의정, 우의정의 임금의 자리로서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의 아쉬움을 채워줘야 하는 운용의 주체로서 그 행위를 다하는 것인데, 되려 러시아에, 되려 일본에, 되려 미국에 꼬봉이 되어 있으니 운용의 주체가 운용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지 못해 역대 그 조선 500년 동안 쓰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 중국의 법도를 가지고 뿌리의 법도에 맞는 것 마냥 행세하다가 유교적 사상으로 인해 경복궁을 쓰지 못했어요. 창덕궁, 그 옆에 창덕궁을 그 옆에서 쓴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바로 알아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운용의 주체로서의 그 행위를 다한다면 오늘날의 경복궁 그 뒤에 준 청와대 인류 최고의 자리를 왜 피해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 대안을 찾아 그 행위를 다하면 세계인들이 줄 서서 찾아올 곳이 어디예요? 경복궁입니다. 자, 우리가 인연을 맞이하는 데 있어 진짜 팔방미인 선녀 선녀들이 쫙 즐비하는 곳에 있어요. 어디는 그저 그렇고 생긴 이들이 살아가는 곳이 있어요. 어디부터 찾아갈까요? 또 거기에 걸맞는 그 법도를 내려 살아간다면 육생살이 인간에서 인생살이 사람으로 승화된 곳이라 그곳에서 살아갈 것인데 이에 대한 법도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어요. 누구 말대로 똥 피해서 만나면 무슨 똥 만난다고. 이거는 진리이자 섭리이며 이치인 것입니다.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경복궁이 인류 최고의 지역으로 자리하고 있다. 진짜 임금왕자가 어디에서부터 그어졌나.
북한산, 그리고 청계천, 그리고 한강입니다. 임금왕자의 선은 법인 것이죠. 그 법은 누 찾아야 하는 것인가? 인간의 법도는 인간이 만들어야 되는 건데, 피해서 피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피하라 하겠지만 피해서 피할 수 없는 것은 큰 사고만 일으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방을 통해 사계가 자리하는 것이고, 이 사방은 물질 삼라만상이 있기 때문에 형성이 되는 것이에요. 그럼 왜 형성이 되는 것일까? 천기의 원소 인기는 영어물면, 지기의 대포 인육은 지수화풍, 인간으로 살아가. 그러면 그 뜻하는 바가 무엇이 있을까? 보이지 않는 동서남북의 그 의거의 인기는 인육을 쓰고 살아가고, 그 사계에 맞춰 인기가 인육을 쓰고 살아가고 있어요. 글로 인해 그 섭리, 이치, 순리에 맞춰 살아간다면 생로병사가 자리하지 않습니다. 생로, 태어나서 늙을 때까지 또 그 중앙에는 토가 있는 것이죠. 토는 항상 중심이에요. 삶의 중심이라. 그러니까 황색인들, 오늘나라의 동북과 상북이 삶의 중심인 게 뭐예요? 내가 그 왕자가 부여하는 의미가 거기에 있다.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중심에 있는 반도, 거기에 핵심의 법의 그 선을 그어 나가면 임금왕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게 대변하는 게 경복궁, 그 앞에 있는 청계천, 그 뒤에 있는 한강이라. 거기서 인연이 들어오면 겨울에 제비가 강남에 갔잖아. 강남 가서 어디로 들어와? 강남으로 들어오는 거라고. 그 인연맞이의 법도, 선순환의 법도가 내리기 위해 자리한 게 사방사계다.